러시아를 도발했던 일본이 참교육당한 사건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러시아와 일본 사이에 마찰이 생긴 사건을 알아볼 텐데요. 현재 일본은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와 영토 분쟁을 빚고 있습니다. 중국과는 댜오위다오, 센카쿠 열도라고 불리는 곳에서 분쟁을 벌이고 있으며, 한국과는 독도를 두고 분쟁하고 있고, 러시아와는 쿠릴 열도를 두고 말이 오가고 있습니다. 먼저 쿠릴 열도는 일본 홋카이도부터 러시아의 캄차카 반도를 잇고 있는 섬들입니다. 오호츠크해와 태평양을 가르고 있죠. 총 오십육 개의 섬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모든 섬을 두고 분쟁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닌 제일 남쪽에 있는 네 개의 섬이 논란의 중심입니다. 이투루프 섬, 쿠나시르 섬, 시코탄 섬, 하보마이 군도입니다. 과거부터 이 지역을 두고 일본과 러시아가 계속 영토 분쟁을 이어나갔습니다. 천팔백오십오 년에는 네 개의 섬이 일본 영토였다가 천팔백칠십오 년에는 사할린을 러시아에게 전부 양도하는 대신 쿠릴 열도를 다시 일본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러일전쟁을 통해 사할린 절반과 쿠릴 열도 전부를 가져가게 되죠. 제이 차 세계대전을 끝으로 일본이 항복하게 되는데 이때 소련이 쿠릴 열도 전부를 점령했었고 일본의 주권이 쿠릴 열도와 사할린에 미치지 못한다고 포츠담 선언을 진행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소련의 영토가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중간에는 굉장히 복잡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만 결국 마지막에는 소련의 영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과 소련의 외교관계가 회복되면서 이 쿠릴 열도의 시코탄 섬과 하보마이 군도를 넘겨주는 대신 일본에 있는 미군을 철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양국 사이에서 끊임없는 마찰이 있었고 현재는 소련을 이어 러시아가 실효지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쿠릴 열도는 러시아가 태평양에 진출하기 위해 절대 빼앗겨서는 안 되는 영토이며 쿠나시르와 이투루프 섬에는 희토류를 포함한 각종 천연 자원이 매장되어 있습니다. 또한 원시림, 화산, 폭포 등이 있어 관광지 개발을 해도 수익성이 보장된 지역이죠. 군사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절대 내줄 수 없는 땅입니다. 러시아는 미국과 일본을 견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군대도 당연히 배치해두었습니다. 십팔 포병사단이 주둔하고 있는데 티 팔십 전차를 비롯해서 비엠 이십일 다연장포 열두 문과 자주포들이 있고 방공 시스템을 구축해 미사일 공격에도 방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공격했을 때 막을 정도의 전력이 아니며 러시아 본군이 도착할 때까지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미 군을 배치해 실효 지배도 하고 있고 전략적 가치도 뛰어난 곳이기 때문에 일본이 무슨 말을 해도 러시아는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못마땅하게 받아들인 일본은 끈질기게 이 땅을 돌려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망언들을 쏟아부었는데요. 최근에는 전쟁을 해서라도 쿠릴열도 네 개의 섬을 빼앗아야 한다고 주장을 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러시아의 성질을 긁기 시작한 것이었죠. 일본이 계속 쿠릴열도 반환을 요구하자 침묵으로 일관하던 러시아는 심기가 많이 불편해졌고 특단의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투폴레프 구십오 폭격기를 출격시킨 것입니다. 투폴레프 구십오는 세계에서 가장 강한 핵폭탄인 차르봄바를 투하했던 폭격기로 러시아의 대표적인 전략 폭격기입니다. 투폴레프 구십오 폭격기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우측 상단의 링크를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팔 년 이월 팔 일 투폴레프 구십오가 일본으로 향했습니다. 사할린을 지나 일본 해안을 따라 비행했습니다. 두 기의 투폴레프 구십오는 도쿄 바로 코앞까지 날아갔죠. 일본은 과거 미국으로부터 엄청난 양의 폭격을 맞았고 심지어 두 방의 핵폭탄까지 맞은 일본은 폭격기에 대한 끔찍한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러시아에게 어떤 군사 행동으로도 대응할 수 없었고 미국에게 도와달라고 에스오에스를 요청하게 됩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아무 일이 없다는 듯 러시아 쪽으로 회항해서 돌아가게 됩니다. 투폴레프 구십오 두 기가 일본 열도를 따라서 비행하자 당시 일본에서는 초비상이 걸렸었고 제대로 된 대응도 하지 못했었죠. 그리고 이 사건은 잊혀져가는 듯 했습니다. 다시 기억에서 사라지니 쿠릴 열도에 대해 일본이 공격적으로 대응했습니다. 러시아에게 다시 강력하게 요구한 것이었죠. 러시아는 이번에도 비슷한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팔 일 러시아는 조용히 투폴레프 구십오를 띄웠습니다. 오전 여섯 시에 대마도에 출현하게 된 것이죠. 다시 일본은 초비상에 걸렸습니다. 저번에는 살짝 들렀다가 갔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대마도를 지나 규슈 서부를 통해 오키나와를 갔고 그대로 일본 해안을 따라 일본 열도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리고 쿠릴 열도 상공에서 아이엘 칠십팔 공중급유기를 통해 공중급유를 받았습니다. 일본에게 보란 듯이 여유롭게 군사작전을 벌인 것이었죠. 당시 일본 후쿠시마에 일본 총리가 방문했었는데 그때를 딱 맞춰 후쿠시마 근처를 비행했습니다. 사상 초유의 무력 시위를 진행한 것입니다. 당연히 일본은 강력하게 항의했지만 러시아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러시아는 일본 영공을 침범하지 않았고 국제법을 준수하는 훈련 비행이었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러시아 군사 전문가 한 명은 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러시아의 전략폭격기는 전투기와 싸우기 위한 용도가 아니다. 마음만 먹으면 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서 핵탄두 미사일을 날릴 수 있으며 러시아 공군을 통해 이십 분 내로 일본을 지구에서 소멸시킬 수 있다. 라며 러시아의 군사력을 과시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쿠릴 열도에 대한 일본의 항의가 줄어들게 되었죠. 역시 국제사회에서는 국력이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러시아의 이런 행동을 중국은 지지하고 있으며 대신 댜오위다오 지역에서의 지지를 원하는 눈치입니다. 미국은 우방국의 의리를 지켜 일본의 편에 들어주고 있지만 러시아에게 압력을 가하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러시아의 화끈한 무력 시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